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2017년 7월 30일 18시 41분입니다. 이제 베네시안 호텔 2층에 올라와 가지고 카지노 반대쪽에 있습니다. 이게 이제 하늘이 인공적으로 만든 그런 건데, 저희가 이제 중국의 짝귀는 천막성을 갔을 때 그 모습하고 동일하고요. 이곳에도 이제 이탈리안 벽화를 그대로 그려놓은 모습입니다. 그래서 상당히 베네시안 호텔에서 또 유명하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오는 곳입니다. 이쪽에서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그 호수를 진짜 다니고, 과거 이제 꽃보다 남자에서 그 나온 것처럼 실제 이제 인공 호수로 물을 타고 배를 타고 다니는 모습들을 쭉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곳이 그래서 또 영화 촬영지로서 많은 호응들을 받고 있게 되고 또 사람들도 많이 끌어모으는 매력이 여기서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작지만은 강한 곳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곳도 있지만 또 큰 나름대로 이미지를 보면서 이런 아름다운 곳을 만들어서 현대 문명의 어떻게 보면 특혜라고 볼 수 있는 곳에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어쨌든 이곳에서 저희 이제 일행들도 이렇게 좀 촬영들을 하고 있고 너무 사진도 잘 나오고 그래서 오늘 코스 중에서 이제 카지노 체험에 이어서 이번 체험들을 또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저쪽에 이제 그 에펠탑처럼 많은 사람들이 주말을 맞이해서 올 수 있는 것도 있고 괜찮으니까 여러분들도 쭉 시간 가능하시면 예, 하도록 하겠습니다.